자, 우리 하나만 더 해봅시다. 갑인. 자, 이 사주는 <clears throat> 일단 세력으로 보면 뭐야? 자해가 두 개 있죠. 어, 그 다음에 경금이 하나 떴는데 을경합의로 잡았죠. 그러면 목화가 금수를 잡는데 경금이 떴어. 근데 을경합의로 잡았죠? 그러면 구멍이 뚫렸어, 안 뚫렸어? 안 뚫렸다 이 말이야. 그럼 무슨 고조야? 적보죠? 아, 이건 적보고조야. 적보가 됐으니까 무슨 운이 좋은 거야? 금수운이 길하다 이렇게 이제 금수운이 길하다 이렇게 잡아버린 거야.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보면 일단은 이제 세력이로 보면 뭐가 금수운이 길하다 이렇게 잡고, 두 번째를 보니까 관인상생이 있어. 관인상생. 관인상생격이래. 왜 관인상생격이 되냐면 해수가 관이죠? 해자수가 관이잖아. 그렇죠? 해수가 관인데 수생목, 목생화 이렇게 됐잖아. 그렇죠? 그러니까 관상생이 됐어. 관상생이 됐으니까 요거 뭐 하는 사람이야? 관직이야, 관직. 관인상생이 됐다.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 해수나 자수를, 그러니까 관인데 해수나 자수를 어떻게 잡으냐면 인해합으로 잡았죠? 어? 인해합. 인해합으로 잡았다는 얘기는 뭐야? 인성이 뭐를 잡은 거야? 관을 잡은 거야. 그래서 인성 플러스 관이 됐으니까 요것도 뭐야? 이거 관직이죠? 그러니까 재야수단위로 봐도 관직이고 또 관상생격으로 봐도 관직이야. 그래서 이 사람은 관하는 사람이다 이 말이야. 그리고 이 목화가 왕하니까 뭐야? 목화 통명사주죠? 그러니까 아, 무슨 계통이 저기. 그래서 이 사람이 실질적으로는 이제 관직인데, 이 관직은 관직인데 수가 개입됐죠? 수가 개입되면 주로 뭐 법계통이라고 그랬잖아. 그렇지? 법이나 세무 이런 거라고 했잖아. 그래서 이 사람이 사법고시에 패스했어. 사법고시에.
자, 사법고시에 패스하면 어, 판사나 뭐 검사나 이런 걸 해야 하든지, 나머지는 또 뭐를 해? 이 변호사잖아. 그렇죠? 어, 변호사. 이렇게 되게 사법고시 패스하면 판검사나 변호사로 가, 빠진단 말이야. 그렇죠? 그런데 이 사람은 이제 관인상생이 있, 있는데 만약에 요게 에, 반대로 돼 있어. 이 병화일간이 갑인월이고 을해년에 태어났다. 이랬을 때는 수생목 목생화 해가지고 큰 관을 하는 사람이야, 원래. 그런데 감, 갑인목이 여기 있지만 얘가, 얘가 이렇게 직접 생애 못해. 못한다고 그랬어. 그렇죠? 얘들은 여기를 을목을 통해서 이렇게 생하는 거야. 근데 을목은 생하는 힘이 강해, 약해? 을목은. 을목은 순목이라고 하잖아. 순목이니까 생하는 힘이 강해, 약해? 약한 거야. 그래서 을목이 병화를 생하긴 생하는데 생하는 힘이 약하단 말이야. 약하니까 인성이 약해진 거죠. 인성이 약해졌다는 권력이 약해진 거야. 그렇죠? 그래서 이 사람이 실제 판검사를 못하고 사법고시에 패스했는데 이 인성이 약하니까 그래서 변호사가 됐다 이 말이야. 그래서 우리가 사법고시에 패스하면 공부 잘하고 능력 있으면 어디로 가? 판검사로 가고 조금 떨어지면 변호사로 가는 거야. 물론 뭐 요즘에는 조금 그런 것들이 나라에 따라 조금 변화는 있겠지만 어쨌든 권력은 판검사 돼야 권력이 있는 거죠? 판검사가 돼야 권력이 있는데 인성은 뭐라고 했어요? 인성은. 인성은 권력이라고 그랬잖아. 인성이 약하니까 권력이 약하죠? 그래서 판검사보다는 변호사들은 권력이 없, 거의 없잖아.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이 권력이 약해졌기 때문에 판검사는 못하고 변호사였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요런 것도 요 을에 을목이 병화를 생하느냐 갑목이 병화를 생하느냐에 따라 또 차이가 있는 거야 이게. 응? 그런 차이가 있는 거야. 자, 무인년이 왔다.
무인년이라는 것은 인목이, 무는 뭐야 이거? 무이꼬로 뭐야? 병이죠? 무이꼬로 병이잖아. 여기서는 병화가 을목을 받는데 무인년에서는 이게 병화, 병인년하고 똑같은 거야. 그렇죠? 무인년은 병인년하고 똑같은 거야. 그러니까 내 병화가 을목을 만난 게 아니라 인목을 만났죠. 그러니까 승승장구하고 돈 버는 못 벌어. 아, 이때 승승장구 돈 버는 거야. 그러니까 무인년이 오면 병인년이 왔다는 거를 캐치를 해야 돼. 앞으로 그런 게 중요해. 이제 앞으로 사주 풀 때 병화일간이 무년이 오면 무이꼬로 병이니까 병, 병이 출현, 출현했다 이렇게 보는 거야. 그렇게 보는 게 아주 중요한 거야. 쉬었다 합시다.